평가지표 십칠. 식품위생관리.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식품 유통기한을 준수하고 주방 및 직기류 소독을 주 일 회 이상 실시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주방, 직기류 소독 메뉴를 주 일 회 이상 등록하세요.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유통기한 준수를 위해 보관하고 있는 식품별로 유통기한을 표기한 스티커를 부착하세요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식당, 조리실, 식품 보관실, 냉장 냉동고를 청결하게 관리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식당, 조리실, 식품 보관실, 냉장 냉동고를 청결하게 관리하세요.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조리실 근무 직원의 복장 및 위생 상태가 청결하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조리원이나 조리하는 직원은 위생모를 착용하고 복장을 청결하게 하세요. 이상으로 평가지표 십칠 식품위생관리에 대한 평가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